나폴리탄 괴담. 어떠한 특정 존재를 미스터리하게 묘사하지만 그에 대한 별다른 해설이나 설명은 없이 맥거핀으로 두는 종류의 괴담을 말합니다. 즉, 글의 작성자가 글의 결말을 내주지 않고 열린 결말 느낌으로 독자의 상상력을 자극시키는 괴담입니다. 읽는 사람들로 하여금 다양한 생각을 하게 하고 괴담이라는 점 때문에 가장 끔찍한 결말을 상상함으로써 더 공포를 느끼게 합니다. 나폴리탄 괴담은 매뉴얼이나 규칙에 대한 괴담이 많습니다. 이러한 규칙이 왜 들어가 있는지 함께 생각하게 되는 점이 특징입니다. 이상 나폴리탄 괴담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호러버.